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진영 발품부동산입니다. 어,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할 매물은 진영 중흥S클래스 사 차 에코시티 어, 매물이 되겠습니다. 분양권 매물이 되겠고요. 사십삼 평형의 고층에 아주 깔끔하고도 전망이 좋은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. 일단 내용을 한번 같이 보시죠. 자, 보시면 중흥 사 차죠. 에코시티고요. 사십삼 평형의 고층, 네. 그리고 남향의 매물이 되겠고 선호하는 라인입니다. 어, 일 호, 이 호, 삼 호 라인이 있는데 어, 그 중에서 일 호 라인으로 되어 있고요. 에어컨은 두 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어, 무피 상태로 나왔기 때문에 그냥 최초 분양받는 당시에 그냥 그대로를 넘겨받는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위치를 한번 공유를 해드릴게요. 어, 일단 이게 중흥 사 차에 보시면 이쪽이 남쪽이 되겠습니다. 남쪽이 되고요. 요렇게, 요렇게 되겠죠. 네, 백일 동의 매물, 여기만 마흔세 평형이 위치를 하는데 여기서 일 호 라인입니다. 일 호 라인의 고층 매물입니다. 고층이라면 어, 한 십칠 층 이상 이렇게 나올 텐데요. 어, 요거는 어, 이십구 층까지 있어서 최소 이십 층 이상은 돼야지 고층이라 할 수는 있겠죠. 고층 매물이라는 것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데, 어, 이 매물 무피로 되어 있다는 점이 상당히 매력적이다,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어, 일단 안방, 거실, 침실, 침실 이렇게 네 개가 모두 앞쪽으로 배치가 된 판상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어, 이 작은 방 두 개는 중간에 가변형 벽체로 되어 있습니다. 이게 가변형 벽체로 되어 있어서 선택사항으로 해서, 어, 벽으로, 때로는 그냥 일단 이렇게, 어, 문을 여닫고 할 수 있는 여닫이 문으로 될지는 어, 그 해당 매물에 대해서, 해당 매물에 대해서만 선택이 가능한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주방과, 어, 거실 쪽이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환기가 잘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쪽에 서재가 하나 있죠. 서재, 서재가 하나 있어서, 어, 뭐 안방에서 바로바로 이용하시기도 좋고요. 그 다음에 주방, 뭐 그 다음에 거실 쪽에서도 바로 들어가시기도 좋고, 개인적으로 이 서재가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자, 그리고 팬트리가 하나 더 있고요. 그 다음에 안쪽 그 방 쪽에 가시면 드레스룸이 상당히 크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현장입니다. 어, 이게 백일 동이죠. 백일 동, 네, 해당 동이 되겠습니다. 이쪽은 현재는 어, 이 호 라인이고요. 이쪽이 삼 호 라인이 되겠습니다.
네, 보이시죠? 네, 백십일 동, 백십이 동, 삼십구 평형으로만 지금 보이고 있고요. 이 동이 백일 동이 되겠습니다. 자, 백일 동, 백이 동, 백삼 동, 백사 동에서 옆으로 쭉 보이시죠? 네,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 보시면 이게 이제 백일 동의 일 호 라인의 뒷모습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매물 정리를 해드리면 중흥 사 차 에코시티 매물이 되겠습니다. 중흥 사 차 에코시티 사십삼 평형의 분양권 매물로 고층의 일 호 라인 매물이 되겠습니다. 무피로 나와 있고요. 에어컨은 두 개가 설치되어 있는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. 무피로 나와 있기 때문에 고층 매, 어, 매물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어, 피 없이 매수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최초의 분양가 그대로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진영 발품부동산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